오늘 플레이할 게임 바로 피스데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요 까마귀 친구로부터 엄청난 제안을 받았거든요. 리퍼, 이건 악몽이다. 내일 치명적인 질병에 관한 심포지엄이 있다. 아 맞다, 약간 잘난 척쟁이였지. 그래서 이 친구가 저를 도와달라라고 의뢰를 했어요. 바로 도와줘야지. 야, 악마끼리 서로 도와야지. 악마하면 의리, 의리하면 악마 아니겠니? 너의 도움은 보답을 받을 것이다. 일이 끝나면 보상 있음. 바로 갑니다. 자, 그럼 바로 4일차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인간은 평균적으로 5리터의 혈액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나, 리퍼? 그런데 그걸 겉에 묻히고 오는 것들도 있지. 하얗고 순결한 천국에 얼룩지지 않기 위해 피로 덮인 것들은 지옥으로 가야 한다. 아, 이렇게 피가 묻은 아이들은 지옥으로 보내면 된다고 합니다. 시작해라. 어디서 명령질이야. 야, 너 나랑 한판 뜰래? 이 자식이 보니까 딱 봐도 지금 팔목에 뼈밖에 없는 게 싸움도 못할 것 같은데 너 이따 끝나고 옥당도 따다와. 끝장내야겠어요. 더 좋은 곳 좀 팔아줘. 응, 천국. 어, 맞아. 가슴에 블랙홀 있다. 지금 피를 흘리고 있죠. 이 친구 왜 감옥에 갇혀있는지 모르겠지만 피를 흘리고 있기 때문에 바로 넌 지옥이야. 어, 뭐야. 아, 이거 풀어주고 지옥 보내버리기. 죄수는 내가 아니라 너다. 뭔 소리야. 난 교차로의 악마 비슷한 거야. 아, 이 친구 팬티 정말 마음에 들거든요. 야, 너 팬티 어디서 샀는지 알려주면 내가 천국으로 보내줄게. 싫다고? 그럼 가마. 무기 들고 있죠? 지옥으로 보내고. 이 친구 이 가르마 마음에 들지 않지만 천국으로 보냅니다. 깨끗한 셔츠, 깨끗한 직업, 깨끗한 천국으로 보내주고 싶지만 피를 흘리고 있으니까 바로 지옥행. 슈퍼맨 친구 또 왔네. 너는 비행 능력 원래 없었잖아. 없어진 척 하지마. 자, 프레데터는 지옥으로 보내고. 이 친구, 난 티무르야. 날 보고 싶었어? 응, 아니. 재빠르지 않으면 죽어. 재빨리 지옥으로 보냅니다. 응, 천국. 응, 천국. 응, 너도 천국. 너 약간 유명한 사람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이 게임에 분명 미국에 굉장히 유명한 탤런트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뭐 토종 한국인이기 때문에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야, 이끼야! 빨리 일로 튀어와. 너 지금 나한테 욕했냐? 나 염라대왕이야. 너 바로 지옥 가마. 응, 안녕. 아, 얘 이름이 팀이었어. 이제 이 친구랑도 약간 정이 들겠어요. 하도 자주 만나니까 좀 반갑고 그렇네. 팀이야. 응, 지옥으로 가. 너도 지옥. 이 친구 무기 들고 있죠? 지옥으로 보냅니다. 지옥. 면도하다가 면도기로 죽어버렸어. 제기엘.
우린 도망쳐야 했어. 지옥으로. 그냥 장난일 뿐이었는데. 내가 록스타인 줄 알더라니까? 너 록스타 아닌 거 다 알고 있어. 뿔 있으니까 지옥으로 보내고 지옥 보내고 지옥 보내고 지옥 보내고 또 지옥 보냅니다. 요렇게. 아, 오늘 하루 일과 4시간 만에 끝냈으니까 조기 퇴근 갑니다. 이 친구 도와줘가지고 150점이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매번 도와줄 수 있구나. 족발이다. 맛있겠군. 아, 너는 먹는 거밖에 모르니? 로켓 망치에 택배가 오길 기다리고 있다. 로켓 배송? 사실 모든 것은 겉모양과 다른 일을 하지. 바로 5일차로 갈게요. 추위와 강풍을 막기 위해 모자와 머리 보호구를 쓰지만 여기선 그 모자들이 우리의 올바른 결정을 방해한다. 아, 뿔을 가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모자를 쓰고 있으면 지옥으로 보내야 되는 게 아니라 모자를 벗겨서 네가 확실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해라. 아, 내가 만약에 갔다. 그럼 바로 자몽이 모자 벗겨지면서 탈모, 대머리인 거 들통 나면서 난리 나는 거야. 그럼 바로 이 리퍼 바로 뚜갑 해가지고 끝장내버립니다. 깨끗한 셔츠, 깨끗한 직업. 일단 총 들고 있는데 뿔은 안 났지만 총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옥. 피 지옥. 보드카, 주스, 석유 흔들고 타오른다. 잠깐만. 보드카 주스는 마실 수 있는 건데 석유는 석유 먹니? 칼 지금 약간 뒤에 숨기고 있죠? 지옥으로 보냅니다. 난 처형하라고 했지 대상은 정하지 않았어. 잠깐만, 이 뽀글 머리 이거 밀어보자. 여기 뿔 있을지도 모르니까 바로 대머리 빡빡이로 만든 다음에 머리 두들긴 다음에 천국으로 보냅니다. 내가 마지막으로 본 건 더러운 주정뱅이였어. 아, 뿔 숨기고 있네 이 자식. 참 보는 눈이 없네. 사실 이 옷 변장이야. 아, 이거 옷이야? 흠, 물건 숨기기엔 이상한 장소로군. 여기 천국인데요 손님. 너 분홍 팬티? 오케이, 너 오랜만에 천국 한번 보내줄게 내가. 다들 운동만 하니까 지옥이 뻣뻣해. 지옥 가. 핑크 팬티 너 아까 한 명 보냈으니까 너는 지옥이다. 파인애플로 가려봤지만 피가 나니까 지옥. 너 이 M자 탈모 불쌍하니까 천국 보내줍니다. 피가 나죠? 악마 지옥, 악마 무기 지옥, 악마 핑크 팬티 지옥. 너 이거 가발 아니야? 야, 너 가발이지? 네 게임은 해로워라고 하고 있는데 뭐 게임 개발자인가? 내 코트 내놔! 지옥. 바 선반이 무너져버렸다. 무너져가지고 바로 죽었으니까 천국 가서 술 마음껏 마셔라. 모자 지옥. 이 친구는 자주 오는데 턱수염 굉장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지옥 보냅니다. 아, 너 마음에 안 들어서 지옥 갔다. 이 친구도 지옥으로 보내주면서 오늘의 업무도 끝냅니다. 오늘 성적 B지만 만족스러워요. 왜냐? 핑크 팬티 천국으로 보내고 마음에 안 드는 친구 지옥으로 보냈으니까 만족합니다. 머리가 아프다면 아직 머리가 남아있다는 뜻이다. 와, 띵언 날리는 거 보세요. 진짜 명언 아닙니까? 머리가 아프다. 그 말은 머리가 있으니까 아픈 거지. 그러니까 두통을 괴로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6일차 가자.
오늘은 정말 피피티로 가득한 날이다, 리퍼. 피가 넘쳐나서 모든 곳을 다 살펴야 한다. 발까지도 말이다. 이렇게 발에 피가 있으면 지옥으로 보내야 되는 것 같아요. 게다가 예기치 않은 재앙에 대비해라. 리퍼, 시간 제한이 있다. 잘 알게 될 거다. 이번 판에 시간 제한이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빠르게 보내겠습니다. 바닥에 피, 지옥. 너, 이 친구 굉장히 지구의 평화를 위해 도움을 많이 줬지만 발에 피 있죠? 지옥 보냅니다. 너 악마 지옥. 너 이미지 좀 바꿔야겠는걸? 이 자식이 한쪽 눈 그냥 펀치로 날려줘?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천국 보냅니다. 너 문제 없는 것 같죠? 천국. 너 모자 벗어봐. 천국. 왜? 푸틴처럼 해라. 이 친구 지금 약간 도널드 트럼프거든요? 아니네? 응, 아니야. 여느 때처럼 지옥으로 보내줘. 오늘 얘 두 번 온 것 같은데. 핑크 팬티 가고, 너 가고, 응, 너 천국. 왜? 잠깐만, 뭐야? 미치광이들이 버스를 납치해서 절벽에서 떨어져 버림. <gasps> 수는 맛없어. 여기 시간 3초 남았어요. 야, 뭐야 이거? 너 천국 가고, 너 지옥 가고. 아, 이거 5초 안에 선택해야 되는구나. 너 지옥 가. 너 지옥 가. 너 천국이고? 아, 지금 버스 기사들, 버스가 하나 전복돼가지고 사람들이 대거 죽어가지고. 오씨, 모자 벗어봐. 너 바닥에 발에 피. 너 천국. 너 지옥. 너 지옥. 버스 선반이 무너져 내려서 너 아까 오네잖아. 아, 오늘 힘들었지만 마무리 잘했어요. 또 승진. 상급 수습생. 상병 됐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고객. 뭐야? 유명한 사람들이야? 자, 1주차의 마지막 7일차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굉장히 빠르게 할 거예요. 너의 첫 주말이구나, 리퍼. 비록 주말 근무지만 특근비 주시나요? 바로 테마의 날이다. 고대 이집트 거주민들을 상대로 지금껏 쌓아온 지식을 써서 일을 잘 처리해라. 아, 고대 이집트 주민들이 나온다고 합니다. 무기죠? 지옥 보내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파라오 뿌리죠? 지옥 보내고. 너 파인애플 들어봐. 미라. 바닥에 피 있죠? 지옥 보내고. 너에겐 나의 경험이 꼭 필요할 것이다. 이 친구 천국. 첫 천국 손님입니다. 첫 손님께는 제가 음료수 콜라 한 잔 무료로 서비스 드립니다. 내가 여행 안내해줄게. 발에 피 있기 때문에 지옥으로 보내고. 너 대머리인데 뿌리 쓰니까 지옥으로 보내고. 나는 노예로 살았고 노예로 죽었어. 그래, 천국 가면 또 너 노예로 당할 것 같으니까 지옥 가가지고 그 악마의 하수견이 되어라. 시조도 내 성엔 안 찬다니까. 여기도 벽돌 저기도 벽돌. 천국 가서 그러면 여생을 누리거라. 악어에 기습당했어. 천국. 무릎 꿇으라. 의지박약한 죽음의 노예여. 나쁜 아이인 것 같지만 하자가 없기 때문에 천국으로 보냅니다.
자, 뿌리기 때문에 지옥. 미라 문제없어 보이죠? 천국. 자신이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죽을 수 있을까? 천국. 너 천국. 천국으로 많이 간다. 너 지옥. 깔끔하게 이집트 테마까지 끝내주면서 오늘 업무 끝. 이제 주말도 됐으니까 영화나 보러 갈까? 또 새로운 고객들이 왕창 생겼어요. 이거 정말 걷기 힘들고 날씨 때문일 것이다. 내일은 나한테 더 힘들겠지. 그래서 부탁이 있다, 리퍼. 내일 나를 위해 일해주지 않겠나? 물론 맨입으로 해달라는 건 아니고. 자, 과연 이 먹보 좋아하는 요 친구가 맨입이 아닌 어떤 입으로 부탁을 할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스 데스 굉장히 흥미로워지고 있거든요. 과연 2주차에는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안녕.